오랜만이야.
광희야!
야, 잘 지냈어?
오늘은 광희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미안해.
친구를 만납니다.
아, 진짜.
맨날 늦게 와.
얼굴
어?
친구가
좋아졌다?
고맙다. 너도 좋아졌다.
이야기하네요.
액상형은 위험해서 궐련형으로 바꿨어.
그러지마 그러지마.
왜? 왜?
광희는 친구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끊어! 그냥 끊어!
담배는 몸에 안 좋아요.
담배가 다 똑같지? 그냥 끊어!
끊어 제발 끊어. 친구는 또 한 번 말합니다.
액상형 전자담배는 지금 미국에서 난리고 폐질환 환자와 사망자 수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니까 좀 더 안전한 궐련형 전자담배로 바꿨지.
광희는 친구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결국 똑같아.
담배 회사의 유혹 속이기 위했던 말, 담배를 팔기 위한 말들이지. 결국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이니까. 어차피 모두 똑같은 담배입니다. 금연에 도전하는 당신 응원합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눌러봐. 1544-9030 전화하세요.
금연 화이팅! 갈게!
화이팅! 잘 가!
광희가 여사친을 만납니다.
빵 좀 마라.
갑자기 USB를 보여주네요.
향기 나는 전자담배 쓰기 시작했는데 향이 너무 좋아.
아, 이것도 몸에 안 좋은데.
그래서 광희는 또 말려봅니다.
그러지 마, 그냥 끊어. 어차피 똑같은 담배잖아.
니코틴 중독될까 걱정입니다. 인체 유해성 검증도 안 됐어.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 말아줘.
니코틴 더 많을 수도 청소년의 발달 막아.
이게 수증기지.
수증기 가습기에서 나오는 걸 발암물질 들어있는 기체니까. 어차피 모두 똑같은 담배입니다. 금연에 도전하는 당신 응원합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눌러봐. 1544-9030 전화하세요. 담배가 아닌 것 같다고 광희 앞에서 또 핍니다. 그건 아닌 온갖 발암물질이 다 들어있는 죽음의 연기입니다.
어차피 모두 똑같은 담배입니다. 금연에 도전하는 당신 응원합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눌러봐. 1544-9030 전화하세요.
거기 금연 상담 전화죠? 제 친구 오늘부터 금연한대요.